왜 하필 여기냐?
야!
아니 박수가 안 나오는 게 춘천하면 뭐야? 닭갈비지. 여기 닭갈비, 저기 닭갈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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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닭갈비인데 왜 하필 여기에서 먹자는 거야?
그게 궁금하네.
이거 돌매추 아닙니다. 왜 추천하냐면 그러네요?
추천이면 돌매추잖아.
<laughs> 아 이거 왜 내가 여기를 먹자고 하냐면 여기 철판집이 잘 됐나봐. 돈을 사장님이 많이 버셨나봐. 그래서 옆에 숯불 장어닭갈비를 만든 것 같아. 아 뭐 어쨌든 여기 먹자.
우리가 지금 인원수가 이렇게 많은데 너 한 명한테 끌려갈 필요는 없다 생각해.
한번 먹어보는 거지 뭐.
근데 확실한 거는 얘가 가자고 하는 데보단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야 근데
그래 보이긴 해. 이거 봐.
어 이게 맛집 데이터다.
얘보다 얘가 너가 낫지.
어디 산에 들어갔다 나왔어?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
아니, 벌레를 부르는 남자야.
아 씨발 번쩍번쩍거려서 날파리가 개들러붙어요. 여러분들 이거 안 좋아요.
가위바위보 합시다.
아니 아니 아니.
내가 통나무지.
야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야 묵냈다 묵냈다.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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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이겼는데 이겼는데.
그만.
만약에 여기가 입맛에 안 맞다 그러면 제가 다 사겠습니다.
어?
그러면 또 솔깃한데?
너가 다 산다고?
가서 먹어. 아씨 내가 딴 데 가자 했잖아 이런 생각이 들면 내가 다 살게. 어, 반대로
찐으로?
맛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각자 더치페이 하자.
맛있는 만큼 내는 거 어때요?
아 맛있는 만큼?
맛있는 만큼만.
아, 오케이.
혹여나 내 입맛에 안 들었어.
어.
그럼 나 빵원 내도 되는 거야?
입맛에 안 맞아. 나 빵원 낼래? 네가 내라. 이렇게 해도 돼.
진짜?
그러니까 날 믿고 따라와줘.
그러면 무조건 가지.
야, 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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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콩밥이야 콩밥.
어 근데 일부러 돈 안 내려고 빵원 막 이건 안 돼.
양심에 손을
어, 양, 이렇게 올려야 돼.
어? 이건 양심이 아닌데?
건방지게 한 손보다 양손이 나.
야, 나 양심껏 평가하기.
오해할까봐 얘기하는데 이거 돌매추 아니야?
오해 안 했어.
진짜 이거는
아무 말도 안
이거 이름을 만들어보자.
했어. 네가 만들어봐.
김도혁의 객기?
김도혁의 맛집 투어?
광고가 아니잖아. 광고 들어오지도 않고 말이야.
어.
<laughs> 광고 아닐 때 내가 진짜 괜찮은 거 추천하는 게 뭐야? 내돈내산이라는 표현이 있잖아. 그걸 좀 변경해서 니돈니산.
니돈 니산.
니 돈 니 산. 니 돈으로 니가 산다?
니가 살아.
예를 들어서 내가 추천하는 데가 맛이 없으면 야, 니 돈으로 니가 사라. 오 괜찮아.
응.
먹을만해. 이러면은 니 돈으로 니네가 사 먹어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니 돈 니 산.
니돈 니산.
오케이, 니 돈 니 산 갑시다.
그렇게 하자.
니돈니산 첫 번째 장호 닭갈비네요.
김도혁이 얼마를 낼지 궁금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장호 닭갈비.
잠시 후.
어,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 윤기가 잘잘 흘러요. 일 인분에 만 오천 원이고요. 저번에 먹었을 때 느꼈던 거는 진짜 여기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동치미 제가 방금 전에 한번 먹었거든요. 클래식의 표본입니다.
아, 먹어봤어요? 동치미? 드셔보셔야죠. 추천할 거면.
아, 그
도혁이가 진짜 좋아하는 동치미니까.
아, 동치미 안 드세요?
아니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아, 먹어봐야죠.
단무지 뭐 요런 시큼한 계열을 딱.
아우.
네.
원래 동치미 안 먹는데 여기는 솔솔 들어가요.
어, 네.
떡 먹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약간가.
떡 먹은 거 어떻습니까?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시장에서 갓 나온 가래떡을 먹는 듯한 느낌.
떡 맛있습니까?
아니요, 저, 좋아요.
사장님 앞에 계십니다. 맛있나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으면 네가 돈 내고 네가 먹어라. 네 돈 네 산.
동치미는 진짜 따로 사고 싶다. 진짜 맛있다.
닭갈비집인데 왜 자꾸 동치미만 먹고 있는 거야?
나 지금 배불러.
우와!
우와!
아 뜨거.
아니, 살기 목살입니다.
네가 추천한 거잖아. 넌 당연히 맛있겠지. 내가 한번 먹어볼게. 여기 있습니다.
맛 안 와요.
아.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어때요?
맛있습니까?
네?
맛있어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이거?
그러면 네 돈 내고 네가 사 먹어라.
아니.
네 돈 내산.
제가 또 면부심이 있지 않습니까? 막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새콤하면서 참기름의 고소함도 느껴집니다.
막국수 진짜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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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야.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
대신 설명 좀 해주세요.
굉장히 퍼포먼스들이 상당히 훌륭하고요. 닭고기와 양배추의 환상적인 합작이었습니다.
아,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화장실 갔다 와.
어? <laughs>
실패. 이거 어때요?
이천 원 추가.
맛있네. 오천 원 낼게.
한 입으로 오천 원? 솔직히 말하고 싶어. 너무 맛있다고. 근데 이걸 내가 말하잖아. 레이더에 포착이 돼서 니 돈 니산 이럴까봐 말을 못하겠어.
맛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길 바라는데 내가 니 돈 니 산 하면 맛없다고 해야 되는 건지 지금 혼동스러운 거야.
이게
제가 봤거든요. 저 뒤에서 사장님이 주문하자마자 바로 닭을 잡아가지고 털 뺏긴 다음에 썰어버렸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거짓말이죠. 위증죄로 이천 원 깎겠습니다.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오지환의 장점 세 가지는?
잘생겼다, 섹시하다, 병신이다.
음? 제가 오천 원 추가 드리겠습니다.
근데 방금 잘생겼다 섹시하다가 거짓말, 즉 위증이기 때문에 사천 원 깎겠습니다.
고기가 더 들어가면
저희가 또 춘천까지 왔잖아요. 물짠 한번 갑시다. 춘천 화이팅!
이씨 뭘 쳐넣었네 이거. 어쩐지 계속 물잔 갑시다. 물잔에서 물잔 찾으니까 용도가 이상해.
암살 실패.
먹어.
맛있으니까 맛으로 안 깎고요. 김도혁의 태도로 가격을 깎겠습니다. 입술 뭐 묻었다.
내 입술로 닦아줄게.
아, 이러면 삼만 원 깎을 거야.
마이너스 되면 얘가 돈을 주는 거라고?
아 그래.
몇 번 말해.
저분이 존나 언짢네. 마이너스 일단 십만 원으로 시작할게요.
사실 이건 김도혁 파산 컨텐츠였다.
쌈장인 줄 알았는데 고추장이었네요 이거.
쌈장이랑 뭔가 고추장이랑
양념장 뭐.
이것도 양파인 줄 알았는데 사과입니다.
그래요?
네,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굉장히 달아요.
양파입니다. 저는 사과 알레르기가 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어, 이거 접신 줄 알았는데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먹으면 오만 원 내겠습니다.
지가 이런 내야 되니까 의지 같은 걸 계속 애매하게 받아줘야 되는 거야?
저 건너편까지 뛰어갔다 막
삼 초 준다. 안 갔다 오면 너 삼만 원 깎는다.
야, 그냥 이거 똥구멍에 넣어라.
얘들아, 그냥 저 막국수 하나 더 주세요.
밥 세 개 볶을 수 있나요?
저희는 두 개. 여기 두 개.
거기 네 명인데 왜 두 개 볶아요? 네 명이면 다섯 개 볶아야죠.
길식 접근이었다.
왜?
잠시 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한쪽은 치즈, 한쪽은 순정해봐.
아, 여기 치즈 해봐.
아, 나 치즈 안 먹어.
아, 저도.
여기가 치즈.
저는 순정을 좋아해서.
치즈 넣었으면 내가 반띵 하려고 했는데 하나도 못 내겠다.
큰일 났다 이제.
야, 너 처먹지 말고 얘기 좀 해봐.
장호 이행시 장.
장난 하나.
호.
호호호호. 이런 건 얘네들한테 찍히라고. 넌 편집할게요. 얘네들한테 찍혀요.
닭갈비 삼행시. 닭.
건배사 한번 해도, 해도 될까요? 그거 생각을 하고 있어서 닭갈비 삼행시가 아예 안 돼.
닭갈비 삼행시.
그거는 안 돼.
닭갈비 삼행시 해야 돼. 닭.
닭비 새끼들 다 잘 들어.
갈.
갈비 새끼들아.
비.
죄송해요.
오만 원 깎겠습니다.
이제 준비하고 있다. 안 시켜야지 진우는. 언제 시킬지 모르게 안 시키고 있어야지. 국자 이행시 국.
말을 하세요, 말을.
세수해, 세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와, 닭갈비집에서 볶음밥을 이렇게로 통일시켰으면 좋겠어. 레알 교과서입니다. 에프엠입니다. 보통 다른 데 볶음밥을 먹으면 약간 싱겁기 마련이에요. 닭갈비에 양념이 확 안 와요. 이걸 먹는 순간 약간의 그런 누룽지함이 있고 양념이 배어있는 그 밥알이 금상첨화다.
금상첨화. 금.
금방 먹었거든요.
상.
상상해보세요. 볶음밥을 먹었을 때 천만 원을 내도 아깝지 않다. 화요일이죠 오늘? 천만 원 내겠습니다.
야, 천만 원 낸데.
근데 천이 아니고 첨인데요.
언어 유희야.
와우. 음. 와우, 진짜 딱 맛있어. 적당히 달달하고 매콤하면서 마무리로 대박입니다.
식사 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는데 어차피 저 녀석이 결제했기 때문에 돈 안 내겠습니다.
잠시 후.
십삼만 이천 원.
십삼만 이천 원?
인당 이만 이천 원인데
맛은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돈 내기가 싫지? 맛있는 건 인정.
진짜 맛있어.
너무 양아치 아니야? 그러면 저 빼고 여기서 회의하실래요?
자, 어떻게 하시죠?
일단 다 모여보세요.
예.
일단 뒤에 봐봐, 뒤에.
어? 천 원!
나 이백 원!
솔직히 쟤 없으면 사만 원도 내거든. 어차피 데이트를 하면 그 정도 나오잖아.
아, 그쵸, 그쵸. 예.
쟤 형광옷이 꼴 보기가 싫어.
이만 이천 원에 서울 근교면 내고 또 오고 싶은데 여기는 못 오잖아요.
멀, 머니까.
교통비가
그 춘천이니까.
예.
교통비를 빼자 이만 이천 원에서.
그지?
그래, 만 팔천 정도 되나?
교통비를 빼야 돼. 네.
너무
그니까 이만 이천 원, 만 팔천 원 빼고 우리가 온 시간이 있잖아. 두 시간 그것도 빼야 돼.
아, 반대로 우리가 오만 원씩 받아야 돼.
그럼 다 마이너스네.
다 마이너스.
그러면 이렇게 가시죠. 다들 맛 있었잖아. 근데 다 내기에는 쫀심이 상하잖아. 깔끔하게 뒤에 거 빼고 그냥 이만 원씩만 내고.
그 이만 원씩만 냅시다.
그럼 이오십. 결과 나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저 이만 원 내겠습니다.
오! 아, 좋습니다.
잠깐만요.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저, 저,
너무 이만 원 너무
이만 이천 원인데 이만 원을 낸다 했는데 저렇게 좋아한다고?
약간 개꿀 이러는 거고.
더 한 만 오천 원 해볼까?
만 오천 원 해볼까요?
만 오천 원.
오케이, 만 오천 원 해봅시다.
에이,
자, 계산을 잘못했어요.
자, 왔습니다.
예.
제 금액은요, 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저도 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오, 좋은데?
잠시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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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처음에 이만 원을 불러는 엄청 좋아했어.
음.
만 오천 원으로 좋아했단 말이야. 다시 리셋시켜서 만 원으로 갑시다.
만 원만. 만 원으로 해볼까요? 오케이.
자, 나 정했어.
자,
야, 암산 힘들다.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만 원!
와우.
와우.
저도 만 원!
만 원 어때?
별로야.
자, 예.
썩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씨, 뭐야?
예, 아니 쟤는
여기까지 하고 진짜로 할까 이제?
진짜로 할까요?
어, 진짜로 얼마 낼지 개인적으로.
예.
아, 지금까지 살짝의
지금까지 장난이었고요.
아, 예, 예.
저는 삼만 원 내겠습니다.
오!
와!
그 정도로 맛있었나요?
아니 진짜 맛있었어.
저는 맨 마지막에 얘기하겠습니다.
그래.
진짜 역대급으로 맛있어가지고 원래 많이 내려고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테이블에 네 명이 앉았거든요. 눈 감았다 뜨니까 닭갈비가 없어요. 네 명이 삼 인분을 시켰으니까 이게 너무 아쉬워서 만 원만 내겠습니다. 딱 일 인분 아니 일 인분.
아, 그래, 만 원.
어, 어.
아, 그러니까.
아, 너무 맛있어서. 근데 닭갈비를 못 먹었어요.
아,
저 양배추랑 고구마만 먹고 끝났어.
그래도 이만 원이 합치면 이렇게.
어,
원래 n분의 일 하면 이만 이천 원이죠. 김도혁의 패딩 벌레 새끼들 때문에 <laughs> 과감하게 만 원을 깎습니다.
어.
오.
왜냐면 밥 먹을 때도 날파리가 있었어. 동치미가 너무 맛있었어요. 오천 원을 추가할게요. 만 칠천 원 내겠습니다.
오, 근데 합리적인 가격이네.
만 칠천 원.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이렇게 오게 됐을 때까지 생각을 했을 때 저 오만 원.
줄령이 오만 원?
아니 진짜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좋은 자리였어서 나누기 십 해서 저는 오천 원.
꺾어봐 이제 이제.
<laughs> 이벌 미친 사람 아니야. 어쩐지 이 사람이 뭔 오만 원이야.
저 같은 경우에는 줄레 형이랑 같은 테이블에서 두 명이서 식사를 했습니다. 줄레 형이 처음에 얘기했던 금액을 저도 똑같이 해서 저도 오만 원
와.
네, 오만 원.
하겠습니다.
이제 꺾어야지.
네, 이제 기대됩니다.
그러면 저 오만 원에 곱하기 영 점 일 하겠습니다. 오천 원.
와우.
육만 오천 원?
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마트 장보기 이런 거 맨날 걸렸는데 이거면 양호하지.
맨날 몇십만 원 쓰다가.
그래. 아, 너 좋아.
근데 확실한 건 이거야. 맛있었는데 도혁이 추천이기 때문에 이 정도였지.
그치? 그게
아, 그러면 맛으로만 다시 해볼까요?
아, 맛으로요?
네.
맛으로면은 저는 오만 원.
맛으로만 따지면 최소 오만 원. 무조건 오만 원. 최소 오만 원.
오. 제가 여력이 된다면 여기 인수하고 싶어요.
아니, 여기까지 잘 가다가 왜
오만 원이 너무, 그러니까 야,
왜 끊어?
여기서.
너, 너무 현실적이었는데 이거 뭐야?
<laughs> 인수 나왔거든요.
안 낼래요.
<laughs>
어, 얘 때문에.
총 그럼 십삼만 이천 원에서 육만 칠천 원 받았습니다.
아, 근데 사실 또 저희는 조금씩 더 내죠?
그럴까요? 재미로 했던 거고 좀 더 내서 만 칠천백 원을 내겠습니다.
네, 조금씩 좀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 만 원 내겠습니다. 일 인분 더 먹었으니까 만 원 내겠습니다.
아이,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
맛있는 만큼 니네 돈 주고 니네가 사 먹어라. 니 돈, 니 산. 이렇게 첫 번째 즉흥적으로 했지만 마무리가 되었다.
니돈 니산. 더?
다음에 랍스타 맛있는 데 있다 그랬는데 얘가?
아, 기대하겠습니다.
랍스타.
랍스타 니돈 니산.
저도 올래요. 저도 올래요. 저도 올래요. 저도 올래요.
아, 그 대출 되죠? 일억만 땡겨주세요.
장우닭갈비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와서 호록호록 드세요. 장호! 헐!
돌잼 돌잼 돌잼.